TV예요. 오늘은 그 할로윈이 다가오는 거를 맞이해서 오늘 공포 게임을 하나 준비했어요. 자, 그럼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요? 아, 뭐 강아지 소리가 이렇게 들려. 이게 첫 번째 맵인가? 자, 뭐가 이렇게 뜨거워? 너무 뜨거운데? 다시 가자. 천천히. 됐어. 풍선이다! 왜 안 잡아져? 응? 떨어지면 끝장인 것 같은데? 아, 뭐야, 이 소리! 무서워. 어? 알겠어. 헐. 아, 이러다 내 새싹 다 불타겠네. 어휴. 빨리 가야겠어. 뭐야, 여기. 도대체 여기 무슨 곳이냐고. 어! 이로 손이잖아. 응. 어! 잡히면 죽을 것 같아. 소리가 이상해. 빨리 올라가자. 안 그러면 죽을 수 있어. 뭐, 친구잖아. 저 친구도 여기 갇혔나? 왜 이렇게 얇아? 자, 빨리빨리 가자고. 자, 이제 다 왔으니까, 자, let's go. 자, 올라가기만 하면 여기가 바뀐가? 뭐야! 여기서 점프로 피할 수 있나? 오이씨. 잘못 건드리면 베일 수 있어. 뭐야, 이걸 통과하네? 야, 잠깐 위로 올라와야겠다. 야, 이제 올라가서 야야야, 이게 뭔 소리야? 알겠어. 근데 그나저나 진짜 이 소리 뭐야, 친구야? 광대? 에이, 그래도 그래봤자 광대가 진짜 있겠어. 하하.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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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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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아, 저 관람차에서 타야 되나? 타자, 타자, 타자. 아, 붙었어! 안 돼! 아! 안 돼! 아! 안 돼! 아, 칼 드는 게 너무 폭력적이야. 빨리, 빨리, 올라가, 올라가. 쏘자! 야! 야! 야, 너가 어떻게 좀 해봐, 재민아. 일단 한 바퀴를 딱 돌자. 어, 뭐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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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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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. 진짜, 지금, 오케이! 아, 살았다. 죽는 줄 알았네. 다행이다. 뭐야. 끈질겨. 아, 근데 설마 돌아가는 건 아니겠지, 저기로? 아니야. 아직도 저 공포의 소리가. 와, 안 돼! 으. 괜찮아, 괜찮아. 여기 괜찮아. 야, 설마 나 저 롤러코스터 타야 되나? 근데 왜 불안하게 왠지 저 롤러코스터랑 왠지, 아니 롤러코스터래. 놀이기구랑 왠지 합쳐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. 응, 알겠어. 응? 어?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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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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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아, 뭐 롤러코스터 저렇게 악마 같아. 어? 지금, 어! 어, 살았다. 뭐야, 이건. 어! 뭐야, 저건. 지금. 아! 오케이! 죽는 줄 알았네. 알았어. 이게 뭐길래, 뭐야, 여기. 자, 빨리 건너가자. 이건 좀 위험. 이거 위험하니까. 와! 하이파이? 전 지금 하이파이브 할 때가 아닌데. 자연재해가 불을 켰는데요? 제가 근데 왜 외계인을 사야 되죠? 어, 살았다. 어, 뭐야. 아, 뜨거워. 아, 뜨거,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죽는 줄 알았네. 그래. 야, 이것도 1인칭으로 보면서. 와! 그래서 자, 올라와서, 아, 또. 응? 뭐야, 저거? 야, 저거 뭐야? 재민아. 와! 아! 아, 뜨거. 발. 아, 발 구멍 날 것 같은데? 아, 아. 아우, 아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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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야! 아! 아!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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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발에 구멍 났나? 좀 구멍 난 것 같은데? 야, 너 때문에 나 구멍 났잖아.
뭐야? 저기 두 병이야? 휘. 와! 자, 다시 올라가서 또 다시 올라. 자, 올라가자. 아, 이쪽이구나. 너무 높은. 우와! 괜찮아, 괜찮아. 거쳐서 살았어. 자, 또 다시 올라가고. 올라가! 안 돼! 낙하피아는 저도 알아요! 야, 재민아, 나 다시 할게. 위! 위! 나도 똑같은 잼민인데. 쑥잼민. 와! 와! 죽을까 무서워 죽겠네. 자, 다시 올라가고. 또 올라가! 여기 끝이구나! 아! 다음번에 행운의 의미입니다. 그건 저도 알아요. 가자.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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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와! 응? 여기 어디야? 응. 카니발? 그게 뭐지? 아, 여긴 도대체 어디야? 뭔가 점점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 이렇게. 아유, 아유, 뭐야? 탁시인가? 여기 내가 왜 내가 갈수록 점점 조심해서. 뭐지? 아, 뭐야, 왜 점점 가까워지는 거 같지? 잠깐만. 내가 엄청 조그매졌잖아. 내가 점점 갈수록 커지는 것 같은 이 느낌. 뭐지?
아, 도대체 몇 번이 죽는 거야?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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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다시. 내가 원래 이렇게 점프를 못했나? 아우, 너무 어려워. 아우. 스킵해버리고 싶다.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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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하나, 둘, 셋. 아유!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, 둘, 셋, 가! 빨리 스킵하자. 드디어 성공했다. 너희들이 아까 보기에는 엄청 적어 보였지만 난 사실 20번 넘게 성공했다고. 다른 친구도 오네. 뭐야 여긴. 우와, 뭐야 이거. 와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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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와! 살았다. 도대체 여긴 어디야? 자, 이렇게. 지금! 오케이! 빨리 빨리. 야, 여기 어디야 도대체? 롤러코스터? 알겠어. 저기요? 이게? 잠깐만. 이거 사실 아까 전에 봤던 그 롤러코스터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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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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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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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야. 어.
안 돼. 이걸 탈 줄 몰랐는데. 아, 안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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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! 너 너무 빨라. 고장나게 생겼어. 안 돼, 안 돼. 저 너무 높은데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저 삐에로 아직도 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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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너, 무서웠잖아. 와! 탈출인가? 탈출이다. 드디어 탈출! 그렇게 나는 삐에로한테서 도망치고 자유를 찾았다고 한다.